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십이월에 개최된 금통위 회의는 상당히 긴축적으로 무게가 실린 원탁회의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십이월 초반에 미국에서 기준금리 인하 분위기가 흘러나왔는데 결과적으로는 상단 오 점 오 퍼센트 동결로 매듭을 지었다는 게 포인트. 그만큼 미국 쪽이 금리 부분에 대해선 상당히 신중할 수밖에 없는 포지션을 세팅하는 건 지금까지 목표로 두었던 이 퍼센트 물가지표까지는 여전히 갈 길이 멀기 때문이죠. 언제 변수가 터져나와서 인플레 지수를 자극할지 모른다는 일종의 보이지 않는 적과 싸워야 하는 공포감이 여전히 살아있는데, 지난주 나온 피씨이, 미국 십일월 물가지수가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다고 발표를 했어요. 근데 수치가 너무 얄팍하게 나왔다는 거. 이걸 하락이라고 부르기에도 당구공 뺨따구를 스치듯이 얇게 썰어서 하락분이 나왔다는 것도 뭐 그닥 획기적인 반전으로 보기에 민망한 부분이 많은데 이걸 또 새로운 분기점으로 해석을 해버리네. 근데 이걸 엄격하게 보자면 지난해 십일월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오른 수치란 얘기죠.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움직인 건데 완연한 금리의 봄이 온 것처럼 해석하는 것도 너무 앞서 나간 설레발. 이건 오리발보다 더 앞으로 제치고 나가는 힘이 크죠. 설레발은 자칫 오판할 수 있는 미끄덩, 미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미국 나스닥 지수가 계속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는 뽐뿌질에 올라가고 있기는 합니다. 근데 도대체 금리를 인하하겠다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헐리우드 액션 써가면서 증시를 부양시키겠다는 거예요? 당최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난 나스닥 지키기에 올인하고 있는 미국 금융시장의 횡보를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금리 때문에 움츠러들었던 기지개 이제 마음껏 한번 펴보자는 의도로도 보이고요. 아무튼 미국 연준을 둘러싼 하늘의 별만큼이나 많은 해석들이 쏟아지고 있지만 정작 연준은 요지부동, 내년 초부터 어떤 가오를 잡고 움직일지는 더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이와는 반대로 지금 한국은행은 상당히 십이월에도 신중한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금통위 의사록 공개에 따르면 물가 안정이 생각보다 그리 빠른 시기에 잡힐 것으로 보이지 않아서 예상보다 늦은 타임라인 속에서 상황 봐가면서 추가 긴축 혹은 추가 정책 대응을 고려해 볼 것이라는 매파적인 발언들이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만큼 내년 한국 경제 성장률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게다가 이번 삼 점 오 퍼센트 선에서 기준금리 동결 유지가 최선이었다는 자평도 내놨는데요. 이건 앞으로 한국은행의 금리 궤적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 거라는 지표가 될 수도 있겠죠. 지금 한국 경제 성장률 십이월치를 다 긁어 모아봐야 최종적인 결과값이 나오겠지만 지금까지 아이엠에프나 한국은행에서 예상했던 일 점 사 퍼센트를 넘어가기 힘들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에이디비, 아시아개발은행이 내놓은 한국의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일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기존에 나와 있었던 지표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정도가 더 낮은 수준으로 마무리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보수적인 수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건 그만큼 한국 경제 자체의 내구성이 그리 탄탄하지 못하고 상당 부분 약화된 요소들이 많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성장률이 그만큼 탁하고 튀어나가지를 못한다는 거죠. 한마디로 탄력성 면에서 주름이 많이 잡혀 있어서 팽팽하지 못한 경제 성장률 추이를 보인다는 건데요. 내년은 이 점 이 퍼센트 정도로 전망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쉽게 움직이질 못하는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예요. 일단 지금 추세를 반영해서 금리 해빙기가 온다는 가정하에 금리를 무작정 내리게 된다면 잠재된 대출 수요는 거의 봇물 터지듯 다시 폭증을 하게 될 겁니다. 한국은 부동산으로 흘러들어가는 자금이 거의 뭐 브레이크 없는 케이티엑스 같은 속도를 내기 때문에 한국은 빨리빨리 빼면 시체죠. 그만큼 자금 줄기도 뭔가 틈새가 보이기 시작하면 빛의 속도로 움직일 겁니다. 특히 우려스러운 건 내년부터 창구를 개방하게 되는 신생아 대출. 대출 신청일 기준 이 년 안에만 애를 낳게 되면 오억 한도 안에서 대출을 쏴주는 이십칠조 원 규모의 신생아 특례 대출이 공급이 되죠. 이게 자칫 지금 전세보증금 대출과 결합을 하면 삼천조가 넘어가는 가계부채의 화약고에 불을 지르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고요. 동시에 청년 주택 드림 대출 역시도 이십조에서 삼십조가량이 투입이 됩니다. 이것만 뭐 써버려도 거의 육십조에 가까운 빚이 다시 생기게 되는 건데, 게다가 정책금리 차원에서 주택금융공사에서 내놓은 상품들도 예년에 비해서 적은 규모지만 이천이십 년 초반보다는 파이가 엄청나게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대출 상품이라서 자칫 지금 대출 수위가 가까스로 찰랑찰랑 넘칠랑 말랑하는 찰나에 그냥 바켓으로 물을 디립다 퍼붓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걸 한국은행이 제일 걱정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카드를 쓰기가 상당 부분 부담스러운 부분이 많고요. 자칫 뇌관 잘못 건드리면 한 방에 모든 게 날아갈 수 있는 가계대출의 부실 문제, 가뜩이나 경제지표가 저공비행하는 상황에선 도저히 deleveraging, 빚을 갚는 추세보단 leveraging, 빚을 지는 추세가 월등하게 앞서갈 수 있는 파산 국면이 눈앞에 펼쳐질 수 있는 파탄의 파노라마가 펼쳐질 수 있는 겁니다. 특히 부동산 쪽은 주담대가 정말 담대하게 올라서고 있는 <laughs> 상황이고, 이 지표가 거의 모든 대출의 화살촉 역할을 하면서 전체 궤적을 비폭탄이라는 과녁을 향해서 날아가는 화살로 만들고 있는 거죠. 그래프만 봐도 뭐 가계대출 증감 추이는 아찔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한국은행이 금리의 추를 인상적으로 가져가기도 지금 딱 렉이 걸려있는 부분이 바로 부동산 피에프 문제. 금리를 상향 조정한다는 가정하에 중소업체 건설사들 부실 문제는 그때부터 뭐 곡소리가 날 정도로 터져나오게 될 겁니다. 지금 손전에 나선 업체도 거의 백 곳이 넘어가고 있는데 그냥 뭐 알아서 생존하세요. 적자 생존의 열악한 생태계로 재편이 되고 있죠. 이게 건설사가 금융권을 또 물고 있어서 좌우로 흔들리는 총체적인 판살이 아작나는 소리들이 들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은행 사십사 조, 보험 사십삼 조, 저축은행, 증권, 상호금융 등등등. 야, 이거 어떻게 감당하냐. 그러니 한국은행이 지금까지 금리 눌러놔야 하는 대의명분이 생긴 거고, 아무리 미국 쪽 금리 훈풍이 불어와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기준금리 딜레마에 빠져있게 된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앙은행의 선택은 더욱 긴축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스탠스 유지해야 되는 거죠. 내년도 역시 세계 경제 자체가 불확실성이라는 안개 속에 갇혀있기 때문에 섣불리 금리라는 장기판을 옮겼다가는 그냥 판사리가 다 날아갈 위기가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행의 목표점은 바로 물가 안정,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지표가 종국의 최종 목표죠. 그러나 역시 기대 인플레이션 자체가 여전히 진정 기미를 보이지 않고 한국은행 통화정책 보고서에서도 분명히 인플레이션 목표 안착 불확실성을 또박또박 박아놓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시 내년에 해가 뜨게 되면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대출 창구가 또 다른 우회를 통해서 자금 줄기의 본물이 터지게 된다면 정말 중앙은행의 컨트롤이 얼마나 더 쪼일 수밖에 없는 상태로 가야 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금리는 여전히 한국만큼은 연말까지도 상당한 긴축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집값은 한은의 우려만큼 사십 퍼센트 이상 빠지게 되는 속도가 상반기에 그냥 쓰나미 덮치듯이 순식간에 폭락 양상으로 갈 가능성 크기 때문에 아마 단군 이래 부동산 시장이 문을 연 연도 이후로 가장 큰 내상을 입게 되는 집값 추이를 보시게 될 겁니다. 이건 집주인들 입장에선 내상이지만 그동안 지나치게 높았던 집값을 넘사벽으로 바라보던 분들에겐 새로운 집값 판도의 재편성이라는 대격변기로 들어서는 초입이 될 수도 있어서 새로운 접근을 시도할 수 있는 집값 정상화로 가는 유례를 찾아볼 수 없었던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집을 잡으려거나 아니면 내년에 집을 잡으려는 생각 너무 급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는 충분히 거품이 빠질 수 있도록 부동산 시장이 자체적으로 shake it shake it 흔들어주면서 그렇게 꽉 끼어있던 허수들이 아래로 쑥 내려갈 수 있을 때까지 지켜봐주는 것. 이게 매수세로서는 지금 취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스탠스일 수 있다는 얘기죠. 아니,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지금 뭐 거래량이 쫑나고 있는데 여기에 머리를 디밀다가는 그냥 양털깎기 되어버린다는 얘기죠. 한 올도 남김없이 다 발라버릴 가능성 아주 많습니다. 서울 아파트 동향, 일일 아파트 거래량 보세요. 이건 뭐 거의 폭격 수준이라고 보면 되죠. 일일 거래, 매매가 네 건, 전세가 빵 건, 월세가 한 건으로 나옵니다. 물론 십이월 연말이라는 비수적인 분위기 고려한다 해도 하루에 열 건 이하의 거래가 찍힌다는 건 그것도 서울에서 거의 집을 살 사람들은 상반기에 다 사고 빠져버렸다. 그리고 매수세는 이전처럼 가격이 찔끔 조정이 되어서 나오는 매물은 쳐다보지도 않는다. 확실히 집값 정상화라는 고지가 보일 때까지는 탄환을 아낄 겁니다. 절대로 단 한 발도 오발로 낭비하지 않겠다는 공고한 콘크리트 매수세 분위기를 유지할 것이 분명하죠. 그러니 지금 거래량 보세요. 십일월은 이천 건을 넘어가기 힘들 것으로 보이고요. 넘어간다 해도 시월선까지는 벅차 보이죠. 이제 오 일 정도 카운트가 남았는데 연말에 집을 거래하는 사람도 드물 뿐만 아니라 그렇게 거래를 띄운다 해도 극소량의 물량만 소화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십이월은 더욱 참담한 수준 오백 건가량이 딸랑 나와 있습니다. 다음 달에 계속해서 카운트가 되겠지만 십이월은 거의 일 차 하락장 때 보여줬던 거래량으로 머물 가능성 높겠죠. 이렇게 아주 단순한 지표만 봐도 부동산 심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아마 내년도 대출이 완화되는 시점이 오더라도 거래량은 그리 크게 확장되지는 못할 것으로 보이네요. 너무 지쳤어. 자금 땡겨서 대출금으로 새 집을 사도 주변 시세가 뭐 나락줍기로 가는데 이건 그냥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아주 부담 가지 않는 가격대로 주울 수도 있겠다는 시나리오를 머릿속에서 그릴 정도로 신축의 경쟁력은 주변 집값의 대폭적인 하락 추세로 더 이상 그동안 유지해왔던 서울 신축으로서의 신축 가치는 다 까먹어버리고 말 겁니다. 이걸 선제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 바로 경매, 또 고급 아파트라고 불리웠던 이십억 이상의 아파트, 여기가 경매로 나온다는 건 지금 집값 상황이 거의 극악에 몰렸다는 거죠. 예전 같았으면 없어서 못 집어갔던 고가 아파트였는데 이천이십일 년 마흔두 개에 불과했었는데 지금 벌써 백육십 개를 넘어섰습니다. 전국적으로 따져보면 이십억 이상 아파트의 경매 건수가 백육십일 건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건 뭘 말하느냐? 급매로 던져도 이 정도 가치를 가진 아파트들은 그냥 서로 잡으려고 아우성을 쳤는데 이젠 그 가치가 훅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굳이 뭐 이걸 잡아서 다시 시세를 튀겨 팔아먹기가 불가능해졌다는 거죠. 그만큼 아파트 거품이 많이 빠졌다는 얘기고요. 그러니 집주인들이 개거품을 물 수밖에 없는 거고 서둘러 급급매로 던져도 누가 이 시국에 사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경매로 빠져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 고가의 아파트들이 계속해서 경매 시장에 나오는 추세가 많아진다는 거죠. 특히 강남권, 대치동, 서초동, 반포동 쪽에서 매물 대다수가 나온다는 건 이제 서서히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눌러 앉았던 아파트 시세, 정말 비정상적인 루프탑 위에서 그 지역의 시세를 호령하고 있었던 본자가 깨지기 시작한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경매 시장에서 고가 아파트가 유찰이 되면서 뚝뚝 떨어진 가격으로 낙찰이 되면서 지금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안착하고 있는 다른 여타의 시세도 정상적인 가격, 그러니까 접근이 가능한 시세로 그 수위가 낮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경매 시장이 바로 이천이십사 년도 집값의 그림을 미리 스케치해주고 있다는 것이 분명하다는 얘기죠. 그러니 지금 매수자들에게 필요한 건 최대한의 인내, 일 밀리미터도 움직이지 않을 수 있는 허벅지를 <laughs> 바늘로 찔러가면서 참을 수 있는 긴 호흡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차피 부동산 시장 자체의 판도는 내년이 되면서 완전히 달라질 거 자명합니다. 그 누구도 여러 지표 들이대면서 집값 반등할 거라는 혹하는 소리 계속해서 떠들어대도 이미 부동산 구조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는 시점에선 집주인들 입장에서는 빨리 퇴로를 구축하는 타이밍 잡는 게 탈출 시점을 보는 거고, 무주택자들 입장에선 느리게 입구 쪽 진입을 위한 타이밍을 잡는 게 가장 최적의 집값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정상적으로 시장이 작동하는 관계 안에서 가격이 전체적으로 정상적인 태그를 달 수 있도록 놔둬야 한다는 거죠. 아마도 인위적인 개입을 해도 이젠 시장 자체의 궤적이 워낙에 육중하게 움직이고 있어서 다른 방향으로 선로를 바꾸고자 해도 도저히 미션이 임파서블이 될 가능성 높다는 얘기입니다. 이번 주 한 주 십이월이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내년 일월로 넘어가는 다음 주간 확실히 달라진 부동산 분위기의 분기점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십이월 한국은행의 기조는 상당 부분 긴축 쪽으로 방향을 잡을 가능성 많아집니다. 그만큼 금리 딜레마, 인상할 수도 인하할 수도 없는 국내 금융 문제, 부채 문제가 거의 결착이 돼서 빠지지 않을 정도로 위기를 터져나오게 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하게 밀어올리는 드라이브가 걸릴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한국 경제의 저하된 모습과 동반해서 집값은 이천이십사 년도 패러다임의 전환, 완전히 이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뚝 떨어지는 추세로 가게 될 겁니다. 잘 지켜보시면서 연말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사 년도를 맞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